병사들이여, 적군의 속도가 오늘 저녁 좋은 술을 실컷 마시자꾸나.
우리 친구합시다.
내 아래 쓰러지는 것을 영광으로 알아라.
한 붙어보자, 카이.
음, 함락시켜줄게요.
운명은 거스를 수 없는 법. 나를 죽일 수 있겠어? 전쟁을 멈추지 않으면 후회하게 될 것이오. 우리 친구합시다.
나는 선조의 비호를 받은 진정한 천자이다.
<laughs> 겨우 이거냐?
주군, 당신과 함께 가겠습니다. 제가 방해되었나요?
나는 선조의 비호를 받은 진정한 천자이다.
생각보다 잘하는구나. 내 아래 쓰러지는 것을 영광으로 알아라.
친구가 아니었던가.